예! 오늘의 컨텐츠 메이플 올드 감성 콘테스트고요. 같은 게임을 오래 하다 보면 게임에도 추억이라는 게 생겨요. 예전 추억이면 이제 바람의 나라 같은 데서 한 명 사냥돼서 뒤지고 나면 템 떨궈진 거 먹으려고 비둘기 때 마냥 그 주위 우르르 몰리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요즘은 죽어도 템이 안 떨어져가지고 그런 맛이 없단 말이야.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가장 예전 감성에 충실하신 분들을 모아서 이거 차원의 균열 파티퀘스트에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는 가장 타고난 분을 선정을 해서 엔젤릭 버스터 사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접 볼 테니까 자기 어필 빨리 골뱅이 쳐서 해보세요. 아, 이백십삼 파티구함 저런 거 안 됩니다. 누가 봐도 요즘 냄새 나는 이런 거 자동 탈락이에요. 예. 예전에는 앱솔 셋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건 자동 탈락입니다. 안 됩니다, 저런 거. 와, 코크셋이다. 딸기맛 아이스바. 와! 와, 씨발! 와, 붕대 코크기 너무 완벽해, 너. 채용. 아! 아, 이거는, 아, 잠깐만. 얼굴이, 얼굴이 루시드 얼굴인데, 이거. 아, 아, 아쉽지만 이건 불합격. 아, 채용 불합격. 얼굴이 루시드는 안됩니다. <laughs> 얼굴 지금 당장 <laughs> 모험가 얼굴로 바꿔오세요. 안됩니다, 저거. 여러분, 자기 어필 해보세요. 어! 자기 어필! 너 자기 어필 옷으로 다 끝났어! 채용! 야, 심지어 렉 걸려가지고 공중에 오래 떠있는 것까지 완전 표본이야. 와, 개쩐다! 여기 레벨 백이십부터 된다고요? 추방. 여기서 본인 어필 좀 하고 가겠습니다. 본인 어필 해보세요. 자, 먼저 자기소개 듣도록 하겠습니다. 템 하나랑 사연 적어보세요. 라디오처럼. 왜 제 템만 보시고 옆에 있는 귀여운 원숭이는, 원숭이 어, 이건가? 너무 작아서 안 보이는데 저거. <laughs> 생명으로 십 년 이상 죽어있던 십사 년상 원숭이 살렸습니다. 야, 그 정도 그냥 묻어줘! 일단 그러면은 예, 들어가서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더 없는 것 같기 때문에 일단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예. 자, 여기 보이세요? 왼, 오른쪽으로. 저 오른쪽에 있을 때가 왼쪽으로 다 모여봐. 아, 뭔가 맛이 부족한데. 아, 아, 쫄! 아, 이런 거 예전에 안 썼는데. 아, 아, 데미지. 아, 여섯 짜리야. 아, 아, 천만 짜리. 아, 불편해. 오케이. 아, 이제 보이네, 그냥. 아, 예전에 이런 거 안 보, 뭐야, 저거. 템이 떨어지네? 남은 거 어디야? 야, 메소 뱉고 들어가. 아, 원래 파장은 안 뱉고 가도 돼요. 파장 원래 안 뱉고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남한테 책임 전가해야 돼. 그게 파장의 근본이야. 아니, 뭐하세요? 하고 막 남탓만 해야 돼. 저기 뒤에 크리스탈 뱉어놨네. 어? 자, 죽은 사람은 남겨두고, 예, 다음 해보러 가겠습니다. 일삼삼 이 삼삼삼 이 일일일이었나? 일 삼 삼. 어, 뭐야, 바뀌었나? 아, 이거 랜덤으로 바뀌었어. 아!
아, 풀기 귀찮아. 아, 얘들아, 니들이 풀어라. 나 귀찮아. 나 여기 앉아있을래. 파장은 이래도 됩니다. 파장이기 때문에. 야, 빨리 가! 너 뭐해! 빨리 가! 엑스맨 파이터 빨리 가! 너 뭐해! 너 뭐야! 너 저리 가! 파장이랑 같이 앉아있으면 어떡해! 꼬우면 여러분들이 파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빨리 올라가세요. 아! 됐어! 아, 힘들었다. 자, 알아서 올라가세요. 아, 벌써 끝이네. 아. 자, 여러분들, 충격적인 사실 하나 발표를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아까 고정감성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그 원래 이 맵은 레벨이 한 사십 대였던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두 실격입니다.